안녕하세요. 아고라TV 진행자 이재영입니다. 오늘은 주한미군의 주둔 비용은 미국이 부담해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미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이 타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은 전략자산 전개 비용에 주한미군 운용 비용을 합해 50억 달러, 한화 약 5조 8천억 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40억 달러 수준으로 내려갔다는 말이 있지만 확인된 바는 아니고요. 한국은 주한미군 주둔 비용만 계산하여 작년 분담금에서 13% 이상은 인상할 수 없다고 통보를 한 상태입니다. 작년, 즉 2019년 방위비 분담금은 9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조 389억 원이죠. 우리 국민 대부분은 10배 이상의 방위비 인상을 요구하는 미국에게 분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부 국민은 주한미군 철수를 주장하는가 하면 일부 국민은 우리가 미국으로부터 주둔 비용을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은 철수해야 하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1979년까지 북한의 군사력이 강했으므로 미군 주둔이 합리적이지만 이후는 아닙니다. 1980년 우리가 북한의 군사력을 앞질렀고 2001년 한국이 추정한 북한 군사비 기준으로 2배, 북한이 발표한 군사비 기준으로 6배 강해졌습니다. 2006년에서 2016년 10년 동안 북한이 1년 평균 33억 5천만 달러의 군사비를 썼고 우리가 336억 달러의 군사비를 지출했습니다. 이를 고려하면 우리 국방부가 추정한 북한 군사비로는 우리가 북한보다 3배, 북한이 공식 발표한 군사비로는 8배 강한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여기서 반론을 제기하는 분이 계실 겁니다. 북한의 핵무기는 우얄끼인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현존하고 있는 고고도 무인정찰기 글로벌 호크가 북한 핵기지를 사찰해서 핵무기 사용 징후가 보이면 핵기지 좌표를 공군으로 전송합니다.
양날개에 두 개씩 타우러스 미사일을 장착한 F-15 전투기가 북한의 핵기지를 무력화시킵니다. 살아남은 핵미사일이 우리를 향해 날아오면 이지스함이 위치를 파악하여 SM-3 미사일로 핵미사일을 잡아냅니다. 우리에게 북한의 핵무기가 위협이 되는 단계는 이미 지났습니다. 주한미군 없이 자체 안보가 가능하다는 의미입니다. 왼쪽 사진의 오른쪽이 글로벌 호크이며 오른쪽이 타우러스 미사일을 발사하는 F-15 전투기이고 왼쪽 아래가 SM-3를 발사하는 이지스함의 모습입니다. 그래도 안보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주한미군이 주둔해야 한다면 목적에 따라 정확하게 계산해야 합니다. 주한미군이 주둔한 이유를 확인하고 방위비 분담금을 정해야 한다는 의미죠. 1950년 1월 12일 애치슨 미 국무장관이 한국을 제외하고 일본과 필리핀으로 연결되는 미국의 동아시아 방어선을 발표했지요. 미국 본토의 제1차 방어선에 한국이 필요 없다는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한국 전쟁을 겪으면서 미국의 이러한 인식은 바뀌게 됩니다. 한국 위에 북한, 북한 위에 중국과 소련이 있는데 만약 이들이 합심하여 한국을 삼켜버리면 어떻게 될 것인가? 중국, 소련, 북한이 일본을 사이에 두고 미국과 대치하게 됩니다. 미국에게는 본토를 지켜주는 방위선이 하나 줄어드는 셈이죠. 그 결과로 만들어진 미국의 안보체계가 바로 한미상호방위조약입니다. 한미상호방위조약이 한국을 지켜주는 조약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는 대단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미국이 군사적으로 한국을 올가며 자신의 방어선으로 만들기 위해 맺은 조약일 뿐입니다. 계속해서 미국은 한국 내 및 그 주변에 미 육해공 3군을 배치할 권리를 규정한 한미방위조약 제4조에 의해 한미주둔군 지위협정을 체결하고 한국에 미군을 주둔시켰습니다. 미국 본토의 전진기지로서 한국, 미국의 안보기지로서의 한국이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주한미군이 미국 본토를 방어하는 전진부대라는 사실은 한미주둔군 지위협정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미주둔군 지위협정을 소파라고 부를게요. 소파 제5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한미군의 주둔 비용은 미국이 전액 부담하고 저거 나라를 지키는 비용이 아니면 돌았다고 저거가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부담합니까? 저거 나라 지키는 비용이니까 저거가 부담한다고 했지요. 이러한 미국의 태도는 1990년대에 냉전체제가 해체되자마자 싹 바뀝니다. 미국은 냉전이 해체된 후 1990년부터 러시아와 중국은 더 이상 미국을 직접적으로 위협하는 존재가 아니다. 따라서 주한미군은 오로지 한국을 위해 존재한다 라고 하면서 한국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상 돈을 요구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만들어진 것이 바로 소파 5조에 대한 예외협정, 즉 1991년에 체결된 한미방위비분담금 특별협정입니다. 내용은 한국인 고용비용과 다른 필요한 경비 일부를 한국이 부담하도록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에 근거해서 한국이 주한미군 주둔 비용을 1991년부터 지금까지 부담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주장처럼 주한미군이 한국의 안보만을 위해 존재하는 것일까요? 일단 우리의 군사력이 북한을 압도하고 있기 때문에 주한미군이 한국 안보에 기여하는 역할은 없습니다. 굳이 주한미군의 기여를 찾자면 북한의 존재로 안보 위기를 두려워하는 극히 일부 국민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주는 정도일 겁니다. 반면 미국의 아시아 정책을 보면 주한미군이 미국 본토를 방어하는 제1부대라는 사실이 나타납니다. 미국의 아시아 정책은 동아시아 세력 균형입니다. 중국과 러시아를 잠재적 적국으로 간주하고 미국 자신과 일본, 한국을 묶어 잠재적 적국으로 나타날 수 있는 중국, 러시아, 북한에 비해 군사적 우위를 차지한다는 정책이죠. 이렇게 볼 때 주한미군은 미국 본토를 방어하는 전진기지라는 사실이 확연히 드러납니다. 따라서 주한미군의 주둔 비용은 미국이 전액 부담해야 합니다. 나아가 저거들 방어하는데 한국의 병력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주둔 비용을 받아야 합니다. 참고로 왼쪽에 보이는 책은 남북한의 군사력 비교를 연구한 도서입니다. 물론 저자는 아고라TV 진행자 이재영입니다. 그러나 미국과 한국의 협상은 이러한 목적에 따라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힘의 차이입니다. 세계 최강의 군대를 보유한 미국, IMF와 WTO를 좌지우지하면서 세계 경제를 저그들 마음대로 하는 경제력 때문에 우리의 권리를 전부 찾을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슬픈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한국과 미국 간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은 어떻게 진행될까요? 예상해 봅시다. 일단 15% 전후 인상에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이 정도 선에서 물러설 미국이 아닙니다. 이면 계약이나 약속을 요구할 수 있다는 것이죠. 아마 미국산 무기 구매를 약정하라고 하고 아니면 역외 훈련 비용을 따로 주기로 약정하라고 하든가 이렇게 진행될 겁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의 이익을 최대한 확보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버티는 겁니다. 쏙이 타는 쪽은 미국입니다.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해야 하기 때문에 방위비 협상을 조속히 마무리하는 업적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 정부 버티십시오. 계속 버티십시오. 버티면 미국은 정부가 원하는 금액을 받아들이거나 주한미군을 철수시킬 겁니다. 주한미군이 철수한다고 하면 아쉬운 척, 슬픈 척 하면서 보내주세요. 그리고 뒤돌아서서 웃으세요. 감사합니다. 아고라TV 진행자 이재영입니다.